반갑습니다. 반갑태비. <laughs> 지금 시간 기준으로서 어제 팀 헤레틱스가 패자조 결승 G2를 그냥 발라버리고 올라오게 됐는데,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G2가 또 제년병 <laughs> 걸려서 떨어졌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제년병을 퍼뜨릴 건지 <laughs> 모르겠네. 먼저 이제 1경기 보시면 13대2 바인드인데, 우트의 그 B에서 그 구멍, 엘보 구멍 이렇게 슥 보고 체크해가지고 하나 있네? 그러면 나머지는 메인인가? 약간 이러면서 막 정리하는 거, 야, 그게 진짜 조금 창의적이다 싶더라고요. 거기다 뭐 수류탄이나 뭐 스킬 쓰는 거는 남들도 하는데 그걸 jump pack으로 올라가가지고 거기를 체크를 한다고? 헤레틱스가 지금 폼이 굉장히 다 같이 올라왔습니다. 사실 젠지도 지금 폼이 올라와 있죠. 다 똑같이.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의 지금 구멍이 안 보이죠. 그래서 이 헤레틱스의 육각형이 더 큰지 젠지의 육각형이 더 큰지 이제 결승전에서 붙어보면 알겠죠. 그래서 재밌는 결승전이 될 것 같은데, 사실 바인드 이거 헤레틱스가 백티전 이후에 이제 바인드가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 사실 이거를 뭐라 말하기에는 그냥 제 감 같은 거라서 사실 달라진 거를 정확히 분석을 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수비 쪽을 얘기해야 되거든요. 원래 백티전도 공격은 잘했어요. 상대방 스킬 빼먹고 너네가 안 나오면 우리가 컨택 게임 할게. 그래서 조용히 몸으로 파가지고 상대방 죽여버리고 설치해가지고 이기고 그냥 그런 걸 잘했거든요, 바인드에서. 근데 만약에 뭔가가 바인드에 대해서 뭔가가 더 준비를 해왔다고 하면은 공격은 어차피 컨택이 거의 주 목적이고 러쉬도 한번 보여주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수비적인 것을 준비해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수비 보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버리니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된 이상 이제 내일 젠지가 맵 밴을 두 개를 다 하게 되는데, 그냥 저는 선셋이랑 바인드 그냥 닫고 게임을 하는 게 제일 무난하지 않나 싶어요. 이 경기 아이스박스에서 이제 조금 눈에 띄었던 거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우트가 생각보다 오퍼를 굉장히 못 쏜다? 약간 자리를 잡는 것조차 좀 뭔가 어설퍼 보이는 약간 땜빵 오퍼수의 느낌이 여실히 났다? 그래서 약간 나중에는 좀 오퍼 한 발 미스하거나 이제 자리 밀려났을 때 좀 막 바이퍼 molly 같은 거 밟으면서 억지 쓰면서 이제 한 번 더 peeking 나갔다가 돌아오고 막 약간 그런 거 하는데 타율이 그렇게 좋지 않았죠. 그래서 내일 ban pick을 젠지가 그 오퍼가 좀 중요한 map들을 약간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좀 승리 공식을 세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G2가 아이스박스에서는 이제 공격 때 contact 게임을 하고 수비 때는 이제 molly를 던져서 이제 설치를 지연을 시킨 다음에 retake를 한 방에 훅 들어가는 그런 조합을 가져왔는데, 이 헤레틱스가 진짜 기본기가 제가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기본기가 탄탄하다라고 느꼈던 거를 바로 보여줍니다. 너네 molly 조합 이거 설치 지연시키는 거지? 라고 판단이 딱 쓰자마자 스크린을 바로 밀어버리더라고요, 얘네가. 그래서 뭐 뒤에서 flank를 돌던 뭘 하던 상관없이 스크린 밀어버리니까 설치 지연도 안 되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밀려버리고 끝나는, 진짜 약간 아실지는 모르겠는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다윗이 이제 돌팔매질을 해서 이제 골리앗한테 슉 던져가지고 이제 골리앗을 죽여야 되는데, 골리앗이 야, 너 그거 던질 거지? 야, 그런 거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 임마! 이러면서 이제 돌멩이 다 뺏어 가버리는, 먼저 다가가지고 그러고 이제 맞짱을 뜨는. 그러면 이제 다윗은 골리앗한테 이길 방법이 없죠. 약간 그런 식의 느낌이 나는 처사였습니다. 너무하네 헤레틱스, 좀 져주지. 그래서 <laughs> 스플릿이랑 브리즈 좀 보고 싶었는데 사실 로터스도 이게 할 말이 거의 없어요. 그냥 너무 일방적으로 얻어 터지다가 슬슬 G2식 늦발로 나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말할 게 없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뭘 할 거냐면 그냥 map ban pick 잠깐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Ban 1, 제가 봤을 때는 선셋 ban은 할 것 같고요. Ban 2, 바인드 ban이 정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팀 헤레틱스가 보여준 맵 중에서 제일 큰 약점을 보여준 게 어센트인 것 같거든요. 어센트 할 것 같습니다. 젠지는 잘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센트 하고, 저는 헤레틱스가 그나마 이제 좀 좋아하는 맵 성향이 뭐냐면 우트가 좀 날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줄 수 있는 그런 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우트가 날뛸 수 있으면 반드시 상대방한테 균열이 일어날 것이고, 그 일어난 균열을 이제 파고드는 비수 같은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벤지피시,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공격을 진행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이선들도 지금 딸리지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아이스박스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젠픽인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오퍼가 있고 없고가 이제 맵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맵을 좀 선호할 것 같아요. 젠지가. 왜냐면 팀 헤레틱스의 우트가 오퍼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다. 그러니까 컨디션만 안 좋았으면은 만약에 이런 말을 제가 안 드렸을 것 같은데, 그냥 오퍼를 어떻게 굴리는지 아직까지는 좀 잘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긴 했어요. 그래서 사실 로터스 혹은 브리즈인데, 저는 로터스는 사실 오퍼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죠. 근데 브리즈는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그래서 두 번째 픽을 브리즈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 헤레틱스가 스플릿이냐 아니면은 로터스냐가 나왔는데, 폼이 돌아온 젠지의 로터스를 보고 로터스를 픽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스플릿 갈 것 같습니다. 스플릿. 왜냐면 스플릿도 이게 엔트리 중에 하나가 이제 날뛰기 시작하면은 좀 억제가 잘 안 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젠지 스플릿이 이제 사이퍼가 없거든요. two entry로 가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에서 좀 약점을 찾아내는 뭐 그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오히려 그럴 것 같습니다. 오히려 스플릿이 더 할만할 것 같아요. 젠지 스플릿, 로터스 대 스플릿 딱 뭐 할래? 이렇게 젠지가 들고 있으면 저도 스플릿 고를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은 로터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스박스를 가져가는 팀이 우승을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1맵을 헤레틱스가 이기고 아이스박스를 젠지가 가져가면 그 다음부터도 이제 젠지가 할 만한 맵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스박스를 젠지가 가져간다면 젠지가 우승할 것 같고, 만약에 이거 1맵을 팀 헤레틱스가 지고 아이스박스를 가져간다 해도 브리즈까지는 줘도 돼요. 스플릿이랑 로터스에서, 로터스도 마냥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우트가 날뛸 공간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로터스도 나름 할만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헤레틱스 상황에서도. 그래서 이 2경기, 1경기의 중요도는 뭐 워낙 다들 잘 아시긴 하는데 아마 경기 승패는 2경기에서 좀 많이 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2경기가 아이스박스였는데 G2 선수들이 저는 이 아이스박스 경기 할 때 약간 멘탈 터졌구나가 느껴지더라고요. 로터스 때 조금 회복을 하고 돌아온 것 같은데 안타깝게 전반 너무 벌어진 차이. 전반이 오늘 진짜 무슨 첫 번째 맵은 10대2, 두 번째 맵은 8대4, 세 번째 맵은 9대3이야. 멘탈이 안 터질 수가 없죠. <laughs> 진짜 제년병 제대로 걸려서 너무 몸이 안 좋았나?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 맵 밴 픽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미니부가 이제 헤레틱스 파티텍이랑 계약해라. 어? <laughs> 미니부가 <laughs> We have to talk. 우리 얘기가 필요해. 저 경기 볼 때도 미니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 5명 합 왜 이렇게 좋지? 미니부가 있을 때보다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미니부도 지금 그걸 조금 느끼긴 했나 봐요. 그래서 진짜 약간 좀 마음이 많이 묻어나온 트윗인 것 같아요. 젠지 작년 스탯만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팀이다. 먼치킨 퍼시픽 3위, 발챔스 조별 예선 탈락. T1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T1이었었죠. 라키아 한국 챌린저스 1위, 하지만 어센셜 광탈. DK 텍스처 퍼시픽 8위, GE 메테오 퍼시픽 4위, LCQ 탈락. 어디였었지 마지막이? 아, 젠지였구나. 이때도 젠지긴 했네요. 작년이면. 젠지였고, 그 전은 이제 일본 팀 놀셉션? 그쪽이었던 것 같고. 카론 승신인 솔로 한국 챌린저스 1위, 하지만 어센셜 광탈. 라키아와 <laughs> 같은 DK였습니다. 그 다음에 HSK 퍼시픽 12, DFM의 감독이었죠. 전패. 그랬는데 이 팀이 지금 <laughs> 모여서 퍼시픽 1장 PRX랑 맞짱을 뜨면서 지금 세계대회 두 번 연속으로 결승을 갔다고? 진짜 말 안 된다, 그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팀 헤레틱스도 진짜 스토리 라인 면에서는 그렇게 안 밀리죠. 저번 마스터즈 때는 우트가 비자 문제인지 뭔지 그 좀 참여를 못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파티텍을 데려갔어요. 그때 저번 마스터즈 때는 EMEA가 좀 멸망했었고 북미가 확 떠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퍼시픽 떠오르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파티텍이 그렇게 하고 이제 이번에 스테이지 1 우트 껴서 이제 잘 했다가 갑자기 이제 미니부가 이번 스테이지 1까지만 하고 이제 마스터즈는 불참한다고 얘기를, 학업 병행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 마스터즈를 미니부가 못 오게 됐는데, 그래서 그때 썼던 소방수 누구지? 아, 파티텍, 야, 또 너 우리랑 또 한 번만 하자 라고 했죠. <laughs> 그래서 이 팀으로 온 건데, 와, 진짜 오늘 경기 보니까 파티텍조차 너무 날선 경기력, 그 다음에 이 팀 헤레틱스와 정말 한 몸이 된 듯한, 뭔가 내일 결승 상대로서 부족함이 없는 상대를 만난 것 같아요. 진짜 소년 만화처럼 점점 점점 강해져서 돌아온 헤레틱스랑 저번에 그 쓴 패배를 딛고 다시 정상에 올라설 기회를 얻은 젠지와 결승전을 합니다. 자, 오늘 선행 스택 쌓기 한다고 했었었는데 잘 통했으면 좋겠네요. 부두술도 걸 겁니다. 여러분도 동참해 주시고 내일 응원 다 같이 합시다.